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까지도 눌러주시면 저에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교통사고 합의 전문 채널 유국장티비입니다. 자, 교통사고가 발생을 해서 치료하고 합의하는 시점이 온다면 보험회사와는 어쩔 수 없이 싫든 좋든 합의 테이블에 앉아야 하는 것이죠. 자, 이러한 것을 본인 스스로 하기 어렵다고 느낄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교통사고 후에 모든 사건을 전문가에게 맡길 필요는 없는 것이죠. 물론 도움을 받아야 하는 사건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렇지 않는 경우가 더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비용 발생도 되기 때문에 비용 문제도 고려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럼 어떤 사건들이 전문가가 선임이 필요할까요? 또 어떤 사고는 전문가 없이도 확실하게 합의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은 유국장티비에서 아주 깔끔하고 확실하게 조건 없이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잘 보시고 도움이 됐다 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이런 것 눌러주는 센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거 눌러주는 거 돈 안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전문가의 도움이 꼭 필요한 사건부터 정리해 봅니다. 보행자 사고가 아니고 차 대 차 이렇게 사고라고 한다면 대인 처리와 대물 처리 두 가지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대물 처리는 전문가 도움 없이 하는 게 좋습니다. 보험사 지급 기준에 의해서 출고된 지 오 년 된 차량까지만 인정해주는 자동차 시세 하락 손해에 대해서 불만이거나 또 내 피해 정도가 너무 크다고 한다면 개인적으로 소액재판을 통해서 처리하는 게 현실적으로 맞지 싶습니다. 대인 처리에서 전문가가 필요한 경우는 제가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영구장애가 뭐 남는 그런 예상되는 그런 사고, 또 신경마비 증상이 있는 사고, 또 개호 환자가 필요한 사고도 있거든요. 개호가 붙는 이런 사고, 물론 사망사고 이런 것은 꼭 해야 됩니다. 척추의 고정수술을 한 그런 사고도 있죠. 또 어떤 경우에는 십자인대 파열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마비 환자랄지, 이렇게 누가 보더라도 크게 다친 환자인 경우에 또는 의사 선생님이 영구장애가 남을 것으로 이야기한 경우에는 변호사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주제처럼 특별히 전문가 없이도 합의금을 잘 받을 수 있는 길도 있으니까 제 영상 잘 보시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전문가가 필요 없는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뼈가 부서졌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했다 할지라도 관절 부분이 아니고 간부죠. 뼈의 중간이 골절된 경우에는 골유합이 다 된 후에 뭐 핀이나 고정판을 제거하고 나면 큰 문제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는 굳이 전문가를 선임할 필요 없이 제 영상 보시고 공부 좀 해서 피해자가 직접 보험회사와 협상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동안의 오랜 경험으로 본다면 한시장애가 남는 환자가 만약 소송을 잘못하는 경우에는 보험사와 직접 합의하는 금액보다도 더 적은 금액이 판결로 나올 수 있으므로 주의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경우도 상담을 해드리다 보면 아주 가끔 있습니다. 예를 들면 보험회사에서는 삼 년간 한시장애를 인정해 준다고 했었는데 뭐 소송을 해서 병원 신체 감정을 해보니까 뭐 장애가 일 년 정도로밖에 안 나왔다. 혹은 뭐 장애가 없는 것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면 당연히 합의 금액이 적어지는 것이죠. 여기에 소송 비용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결과론적으로 개인이 보험회사에서 주겠다는 합의금보다도 더 적은 금액을 받을 수도 있으니까 꼭 몇 군데 정도는 알아보시고 판단을 잘 해야 한다는 것을 설명드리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한시장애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보통 보험회사에서는 이 년 정도에서 삼 년 정도 이 장애를 인정해 주는 것을 우리가 한시장애라고 합니다. 간혹 뭐 최대한 오 년까지도 인정해 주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만은 오 년은 좀 많지 않습니다. 가끔 보험회사가 뭐 한시 칠 년이다, 뭐 팔 년이다, 십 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피해자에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영구장애가 될 수 있는 장애이므로 절대로 보험회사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의사들이나 법원에서도 이 정도의 장애는 영구장애로 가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말이죠, 이십사 번 영상이죠. 그 다음에 이십오 번 영상, 이십육 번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다시 한번 한시장애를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공부 열심히 해서 전문가 없이 개인적으로 합의를 보아도 될 수 있다는 것 꼭 아시기 바랍니다. 한시장애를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죠. 척추골절의 장애를 예를 들겠습니다. 뭐 이십구 퍼센트라고 생각을 하고요. 압박률이 약 한 십 퍼센트 미만이고 수술하지 않은 정도. 그 다음에 급여는 뭐 한 사백만 원 정도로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요즘에 가정주부에게도 적용해주는 일용 노임 단가가 약 월 삼백이십만 원 정도 그렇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과실이 없는 경우고요. 만약 한시장애 이 년을 적용한다면 사백만 원 곱하기 이십구 퍼센트죠. 장애율이 곱하기 이십사 개월 어, 라이프니치 계수죠. 이것은 보험회사에서 적용하는 계수입니다. 법원에서는 호프만을 적용한다는 거 아시고 계실 겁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약 이천육백만 원이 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위자료가 나오죠. 보험회사 지급 기준으로는 예, 위자료가 최대 이백만 원 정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입원을 했으니까 입원 기간 동안에 일을 못한 것을 계산해야 되겠죠. 우리가 일실수익이라고 합니다. 받지 못한 금액의 팔십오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네 번째는 향후 치료비죠. 보험회사 직원들이 뭐 융통성 있게 쓰는 그런 금액입니다. 이것이 보험회사에서 한시장애 금액으로 제시하는 계산법입니다. 자, 만약에 삼 년 한시라고 한다면 아래와 같이 계산하면 되는 것입니다. 위하고 똑같습니다. 다만 예, 개월수를 곱할 때 삼십육 개월의 라이프니치 계수를 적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한시 이 년과 계산법이 똑같은 것이죠. 이렇게 수술하지 않은 골절로 인해서 어차피 영구장애가 아닌 회복 가능한 한시장애 정도로 보험회사로부터 인정을 받을 경우에는 굳이 변호사 선임을 통해서 비용을 낭비하지 않고 제 영상 많이 공부해서 충분히 셀프로 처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래는 뭐 식당이나 커피숍 가도 셀프 많습니다. 요즘 우리나라 국민들 지식 수준 상당히 높아졌거든요. 교통사고 피해자들도 제 영상 보고도 공부하면 충분히 계산 가능합니다. 좀 모자란 부분은 인터넷이나 유튜브 영상 찾아보고 공부하시면 가능합니다. 그래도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유국장티비에 무료 상담 받으시면 부족한 부분 분명히 채워질 것입니다. 자, 어때요? 별로 어렵지 않죠? 그동안 많은 상담자들이 후기식으로 유국장티비를 보고 공부해서 보험회사와 아주 잘 합의를 했다고 하면서 연락을 저에게 해오는 경우가 많았었는데요. 약간은 자랑하시는 분들도 있었고요. 어떤 분은 아주 흐뭇해하면서 내가 거절을 여러 번 했는데도 스벅 커피로 고마움을 전하겠다고 보내주는 분도 있었습니다. 어찌 됐든 간에 오늘 영상이 노력하고 공부하는 교통사고 피해자에게 아주 오아시스 같은 영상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국장티비였습니다.